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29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그런데 이 영상은 지금 토요일 저녁 때 찍고 있습니다. 오늘 토요일 조선일보 일면 헤드라인입니다. 정부 수립 후 처음 검찰청 문 닫는다. 오늘 토요일 조선일보 일면 헤드라인입니다. 중앙일보는 건국 이래 처음 검찰 없는 시대라는 아주 자극적인 제목을 달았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정청래가 호언을 해온 대로 추석 전에 정부조직법 개정을 밀어붙였고 끝을 냈습니다. 정청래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추석 전에 모두 매듭 짓겠다. 그대로 한 겁니다. 국민의힘은 무제한 토론이라는 형식적인 저항을 했지만, 필리버스터를 했지만 그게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은 스스로도 알고 있는 일이었습니다. 박수민 의원만 17시간이라는 필리버스터 기록을 세웠더군요. 정청래는 역사는 오늘 검찰개혁으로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한 단계 더 성숙하게 됐다고 기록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검찰청을 없애버리는 그 일을 한 것을 두고 대한민국이 한 단계 더 성숙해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 정부조직법 개정안은 명백한 위헌입니다. 범죄를 저질렀을 때 기소권은 물론 수사를 통제하고 지휘하는 권한은 대륙법계 국가에서는, 그러니까 독일, 프랑스, 일본, 대한민국 같은 대륙법계 국가에서는 준사법기관인 검찰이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일종의 불문헌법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국회는 26일 검찰청 폐지를 담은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민주당 주도로 의결했습니다. 당정은 9월 7일 정부조직 개편안을 발표를 했고 그대로 입법을 밀어붙였습니다. 설마 설마 이랬는데 공청회 한번 제대로 열지 않고 그대로 밀어붙였습니다. 국민의힘은 법안에 반대해서 퇴장을 했습니다. 표결은 민주당 조국혁신당 등이 참여했습니다. 재석 180명 중에 찬성이 176명, 놀랍게도 반대가 한 명 있습니다. 거기다 기권이 3명. 이 반대 한 명이 누구인지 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이것이 우리 민주주의의 모습입니다. 국가의 틀을 바꾸는 일 역시 다수의 폭정, tyranny of the majority, 이 다수가 전횡하는 것, 그 다수의 폭정으로 끝난 것입니다. 정부조직법이 통과되면서 중앙행정기관은 19부 3처 20청 6위원회 총 48개에서 19부 6처, 그러니까 처가 3개가 늘어납니다. 그 중에는 청에서 승격이 된 것도 있고, 그리고 기재부에서 예산처처럼 찢어서 나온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은 하나가 줍니다. 19청, 그리고 6위원회, 총 50개 체제로 변경이 됩니다. 가장 주목받는 것은 역시 검찰청 폐지입니다. 사실 모두가 여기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검찰청은 1년 유예기간을 거쳐 내년 9월 정식으로 폐지가 됩니다. 아마 그 1년 안에 업무가 이관이 되고 조직이 개편되고 하겠죠. 1948년 건국과 함께 검찰청이 창설된 지 78년 만입니다. 검찰의 수사기능은 행정안전부 산하 중대범죄수사청 중수청으로, 그리고 기소 권한은 법무부 산하의 공소청으로 각각 이관이 됩니다. 당정은 기존 검찰 기능을 어떻게 조정할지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획재정부는 예산처와 합친 지 18년 만인 내년 1월 다시 재정경제부와 기획예산처로 분리가 됩니다. 재정경제부가 세제와 경제정책을 맡고 예산 문제는 총리실 산하의 기획예산처가 예산을 총 담당하게 됩니다. 총리실 권한이 굉장히 세지겠죠. 당초 민주당이 추진했던 금융위원회 개편은 무기한 연기가 됐는데 사실상 없는 일이 됐습니다. 환경부는 기후에너지 환경부로 확대 개편이 돼서 힘있는 부처가 됩니다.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가 담당해온 전력에너지 정책까지 환경부로 이관이 돼서 맡게 됐습니다. 앞으로 원전 문제 이런 문제는 산업부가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부로 넘어갑니다. 여성가족부는 성평등가족부로 명칭을 변경을 합니다. 그리고 통계청과 특허청은 국가데이터처, 지식재산처 이렇게 격상이 됩니다. 자, 국회는 정부조직법 개정안이 통과된 직후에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상정을 했고 국민의힘은 다시 필리버스터에 돌입을 했습니다. 지금 방통위원회죠. 방송통신위원회. 그걸 미디어를 딱 집어넣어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를 새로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바꾸고 자연스럽게 이진숙 현 방통위원장을 자동적으로 면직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임기를 끝내버리는 내용입니다. 아, 놀라운 일입니다. 이게 축인, 사람을 축출하기 위해서 설법, 법을 만드는 것 아니냐, 축인 설법 아니냐. 위인 설법이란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축인 설법이란 말은 제가 들어본 바가 없습니다. 정말 참 놀라운 일입니다. 민주당이 표결로 필리버스터를 끝내면 이 방송을 녹화하는 오늘 밤, 그러니까 27일 밤에 아마도 통과가 될 겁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 송언석은 정부조직법 개정안에 대해 이렇게 코멘트를 했습니다. 국가 미래와 민생 경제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개악법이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신문에 조국 발언이 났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 이 조국 발언입니다. 조국 땅, 조국 비대위원장은 윤석열 정부 때 이루어진 검찰 수사의 최대 피해자로 이재명을 꼽았습니다. 그 뒤에 자기 자신이 아니라 이재명을 검찰 수사의 최대 피해자로 꼽은 겁니다. 그 뒤에 이재명 재판에 대한 공소 취소 조치를 요구를 했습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합니까? 이 말을 민주당 사람들은 차마 입 밖에 내지를 못하고 있는데 조국이 앞장서서 가리운 곳을 끌어준 겁니다. 이재명에 대한 검찰 기소를 모두 공소 취소를 하라. 조국은 24일 국회에서 열린 검찰권 오남용 문제점과 해결 방안 토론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 검찰 정권의 최대 피해자를 단 한 명만 꼽는다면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며, 이 대통령은 역대 최악의 허위 조작 기소의 피해자이다. 참 놀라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12가지 범죄를 수사한 검사들과 그 수사를 지휘한 검사장까지 이 나라의 수많은 검사들의 양식을 짓밟는 말을 한 겁니다. 과연 검사들은 아무런 죄가 없는 이재명을 이재명의 주장처럼 증거를 조작하고 사건을 조작해서 구속하려 들었고 재판에 붙였으며, 특히 공직선거법의 경우 대법관들은 양심을 저버리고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한 것일까요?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까? 난 정말 조국에게 묻고 싶습니다. 정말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느냐? 나는 정말 조국에게 당신은 강단에 있었던 교수의 양심으로 그런 말을 할 것인가 묻고 싶습니다. 저도 학교 강의를 12년 해보았습니다만 학생들 앞에서조차 양심을 속이고 거짓말을 일삼을 수는 없을 테니 말입니다. 자, 그런데도 조국은 이재명 대통령을 꼽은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대선 경쟁자였고 야당 대표로 유력한 차기 대권 주자인 이재명을 죽이기 위한 윤석열 정권의 칼질은 집요하고 잔인했다. 그러면서 조국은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국회는 현재 진행 중인 검찰개혁 입법과 동시에 이재명 죽이기에 대한 진상조사, 인적청산, 피해 회복에 전면적으로 나서야 한다. 깜짝 놀랄 말들인데 이걸 아침이라고 해야 합니까? 아부라고 해야 합니까? 아니면 본인의 양심대로 한 그런 발언이라고 해줄까요? 그러면서 한 조국의 주장은 이재명 정권이 정말 바라고 바라던 꿈에서도 그리던 말이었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 대통령에 대한 일부 재판은 재판 중지가 아니라 공소 취소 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 적법 절차 위배와 증언 증거 조작 등이 총동원된 정치수사와 기소, 그에 따른 재판은 정당성을 가질 수 없기 때문이다. 참, 나는 조국의 법률 지식에 대해서 정말 감탄할 뿐입니다. 한편 조국은 검찰청 해체, 검찰 권력의 해체, 검찰권 오남용에 대한 조소간 피해 회복 등을 언급하며 검찰의 보완수사권 폐지가 검찰개혁의 입법 정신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 수사만으로 끝을 내고 나중에 공소권을 가진 검찰에게 경찰의 사건이 올라갔을 때 이걸 좀 보완수사해 주세요 하는 보완수사권도 없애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도대체 조국은 헌법학 교과서를 한 번이라도 읽어본 것일까요? 형사소송법 교과서를 읽어보기나 했습니까? 그가 보완수사권 폐지를 주장한 이유를 들으면 선웃음이 나옵니다. 처음 수사를 경찰에게 맡긴 뒤에 검찰이 수사를 할 수 있도록 한다면 수사 기소 분리의 의미는 없어진다. 단지 검찰이 늦게 수사하는 것뿐이다. 그러니까 보완수사권에 대한 제대로 이해조차 없는 겁니다. 경찰 수사의 보완조차 거부를 한다면 이제 이 나라는 문자 그대로 공안 국가가 될 것입니다. 만약 경찰이 부당 불법 수사가 벌어진다면 조국 당신은 누구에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정말 묻고 싶습니다. 문명국에서 경찰만 수사권을 독점하는 나라는, 그래서 경찰이 기소해 주세요 해서 공수처에 넘기면 검사는 기소만 할 수 있는 그런 나라는 단 한 나라도 없습니다. 적어도 문명국이라면 말입니다. 자, 오늘은 한 문제만 더 짚고 마치겠습니다. 지난 대선 패배 후에 신문논조들은 하나같이 국민의힘이 해체 수준으로 탈바꿈해야 한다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보수 정치가 재탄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대선에서 결정적 패배의 원인은 수도권 충청권에서 직전 대선과 달리 패배한 것이라고 믿습니다. 더 좁혀보면 서울 중산층이, 특히 강북 중산층이 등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보수 정권에 보수의 철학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의 격차의 문제를 외면하고 청년 일자리를 만드는데 국민의힘은 너무 소홀했습니다. 격차 문제를 거론하는 의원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후보자도 한 명도 없었습니다. 빈곤층에게 사다리를 놓아주는 어떤 대책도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윤석열 정권에게는 보수로서의 정체성이 없다는 것. 바꿔 말하면 철학의 빈곤이 문제였습니다. 자, 그랬으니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민주당이 내건 내란죄 프레임은 너무 잘 먹혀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
이런 책을 썼던 조지 레이코프가 말하는 바로 그 코끼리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나는 지금 90%의 국민은 내란죄 프레임에 갇혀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대중의 급소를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3대 특검이죠. 돈을 살포하는 것, 주식시장을 부양하는 것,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바로 3대 특검입니다. 지금 대중은 한때 군림하던 권력자의 피를 보고 싶어한다는 통설을 우리는 지켜보고 있습니다. 콩코드 광장의 루이 16세 그리고 마리 앙투아네트가 지금 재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검사 120명의 3대 특검이 말이 되는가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 바로 내란죄로 법정에 들어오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모습은 정말 초라했습니다. 머리 염색을 하지 못하니 머리가 하얗게 되었더군요. 그리고 얼굴이 헬쑥해졌습니다. 몸무게가 10kg 빠졌다고 그러죠. 과연 그 법정에서 정의는 구현될까요? 저는 그 법정이 정의가 그나마 숨쉬는 곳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 야만의 시대의 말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